상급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살피다 심이에요. 덮여진 물건을 차례 번, 차례 번은 벼심는 모습에서 차례차례 이렇게 줄 맞춰서 모내기를 하잖아요. 거기서 한 거니까, 야, 어떤 덮여진 물건을 아주 자세히 살펴본다는 거니까, 야, 살, 주로 살펴보는 가장 핵심적인 주로 살펴보는 사람, 주심, 신문은 문제를 잘 살펴보는 거예요. 문제를 물어보면서 야, 잘 살펴보면서 질문하는 것을 우리는 실무, 신문이라고 합니다. 쌍쌍. 야, 우리는 암수를, 암수를 우리는 쌍쌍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손 위에 두 마리, 새 두 마리를 안고 있다고 한 데서 한 쌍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새 두 마리를 손에 안고 있다, 쌍이에요. 쌍 나는 계란 중에 노른자가 알 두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방향은 서, 서로 쌍방. 어, 그러니까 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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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어, 어, 쌍방? 그러니까 음, 서로의 방향이죠. 내가 저, 나는 왜, 오른쪽을 보면 또 오른쪽에 있는 사람 왼쪽을 보는 거죠. 쌍방. 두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쌍방이라고 하는 건 두 사람 다를 말합니다. 어, 여기서 어, 새 두 마리예요. 새추. 음, 그건 더 설명 안 해도 여러분이 많이 나온 새추자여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줄이다 아예요. 줄이다가는 내가 지금 너무 배가 고프잖아요. 밥식에다가 내가 지금 너무 배를 고파서 움켜쥐고 있어요. 정말 굶어서 죽을 것 같아요. 이런 것을 우리는 줄이다 아라고 해요. 줄이다 아는 아사, 어, 음, 너무 굶어서 죽는 것을 아사라고 하죠. 그렇죠? 기아는 굶주리고 굶주리다. 어, 아주 굶주린 상태를 기아라고 합니다. 야, 밥식 나아, 밥식과 어, 내가 합해지면 내가 못 먹어서 죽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으면 배가 너무 고프다. 어금니 아, 이 어금니 아는 곱사등이라고 그랬죠. 곱사등이의 모습을 본따서 어, 보통 사람보다 온전한 사람보다 좀 못하다. 그래서 이의 버금아는 하나, 두 이가 어, 부수예요. 음, 두 이가 부수예요. 좀 이 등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류는 보통보다 못한, 보통보다 못한 유 이렇게 하는 거죠. 아세아도 이 소리를 그냥 땄습니다. 그래서 곱추 모양을 이렇게 그리고 어, 그리고 이렇게 다는데 이 중요한 거는 어, 두 이가 부수라는 거, 어, 그거는 좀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음, 어금니 안은 어금니 모습을, 단단한 어금니 모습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금니 하나 하고 이거는 니은처럼 이렇게 그리면 좋아요. 그리고 단단한 뿌리를 그리면 어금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금니 아, 그래서 우리는 치아, 이빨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코끼리 이를 우리는 상아라고 합니다. 기러기 안이 있어요. 기러기는 이런 벼랑 아래에서 살면서 어, 사람처럼 예의범절이 굉장히 바르대요. 그러니까 이 기러기 때가 철새잖아요. 이때 바른 규칙들을 잘 지킨대요. 이 기러기들이. 그래서 어, 사람들은 이 기러기를 어, 바른 예의범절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기러기를 어, 좀 즐겨 본받고 싶어 했습니다. 야, 언덕 안에다가 언덕 안에다가 기러기 기러기가 여러 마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 마리 셋 찍고 닫는 거예요. 어, 이거 닫을 때 요거를 하면 돼요. 하나, 둘 찍고 해도 되고 하나, 둘, 셋 닫고 닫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기러기 안, 음, 기러기가 쭉 같이 날아가는 거, 기레, 기러기가 행진하는 거잖아요. 어, 멋있죠? 기러기. 추한, 어, 가을에 기러기가 날라오잖아요. 어, 기, 우리나라에 어, 기러기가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오거든요. 이것을 추한이라고 해요. 가을 추자를 써서 음, 가을에 기러기가 날아오는 모습을 보면 정말 멋있었어요. 어, 줄지어 오는 모습이 어, 어쩌면 저렇게 질서 있게 움직이나 이런 생각을 선생님은 또 여러 번 봤어요. 그걸. 언덕 아니에요. 그냥 어, 산 밑이나 또 이것도 언덕이잖아요. 그렇지? 근데 방패처럼 이렇게 막혀져 있는 거죠. 물이 못 들어가게. 이런 것을 우리 언덕이라고 해요. 맷산에다가 언덕 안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냥 언덕이에요. 해안은 바닷가의 언덕을 말하죠. 피안은 어, 저피예요. 그러니까 이 물 건너 저쪽 다른 세계를 말하죠. 어, 지금 이 인간이 살고 있는 인간 세계 저쪽 다른 쪽, 뭐 아니면 죽어서 가는 세계, 세계 아니면 행복하기 위해서 가는 세계, 이런 세계를 피안에 피안이라고 합니다. 음, 이번에는 어, 누를 압이에요. 꾹 눌러요. 왜 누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싫어하렴. 우리 눌러서 좋은 게 없잖아요. 야, 언덕 밑에서 먹었어요. 지금 구이. 그런데 뭐를 개고기를 태워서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개고기 냄새가 엄청 싫대요. 그래서 이거 염증 난다 이러는 거야. 싫다. 싫어할 염. 그런데 흙이 그렇게 흙이 합쳐져서 꾹 누르니까 얼마나 기분 나빠요. 그렇죠?
어, 흙이 무거운 흙이 나를 누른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를 흙에다 묻어놓고 나 땅속에다 묻고 흙을 한번 거기다가 위에다가 흙을 덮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압력이 대단하겠죠. 누를 압이에요. 그냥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가압. 그리고 여기는 누르는 힘을 압력이라고 해요. 물가에 오늘은 그 언덕 같은 게 많이 있네요. 흐르는 물에 의해서 패인 벼랑진, 벼랑진 이 물가에, 요 자체도 물가예요. 어, 물가인데 여기 보니까 좀 예쁜 물가네요. 낭떠러지기가 언덕으로 물가 또 그 근처 끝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야, 사람의 생애는 사는 동안 전체 끝, 아직 한도 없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 이걸 생애라고 하죠. 그렇죠? 음. 그것을 우리는 어, 그리고 천해가 어, 어떤 뜻에서는 물가긴 물가인데 어, 천해는 이런 천해, 하늘 천자에다가 물가 해자예요. 그러니까 하늘 끝이에요. 하늘 끝. 그러니까 어, 하늘 하늘 끝이니까 내가 고아 같은 생각, 고아. 아무도 지금 물 하늘 끝에 있으니까 떨어질 것 같잖아요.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천혜 고아 이렇게 할 때 쓰는 거예요. 어, 아무도 어, 저기 의지할 데가 없을 때 하늘 천자를 써서 하늘 물 하늘가 하늘가 이런 거 고아를 어, 고아처럼 아무 의지할 곳이 없는 이런 음, 상태를 천혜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